여러분, 윤기잘잘 쫀득한 우엉조림 궁금하지 않으세요? 사십일 년 우엉김밥집 사장님의 우엉조림 알려드릴게요. 우엉 오백 그램 흙을 씻어주세요. 절대 필러로 벗기지 말고 칼로 가볍게 긁어주세요. 우엉 껍질이 훨씬 얇게 벗겨집니다. 껍질을 벗기면 우엉이 바로 갈변돼서 당황하셨죠? 그래도 절대 물에 담그면 안 돼요. 소중한 사포닌이 다 빠져나갑니다. 가볍게 씻어 물을 빼주세요. 한석봉 어머님 가래떡 썰듯이 어슷 썰어주세요. 네 장씩 모아서 채 썰어주세요. 우엉채 오백 그램을 얻었습니다. 진간장 다섯 큰술, 연두 한 큰술 넣으니 맛간장이 되었습니다. 올리브유 두 큰술, 들기름 한 큰술에 우엉채 넣고 강불에서 오 분 볶아주세요. 들기름 향이 우엉조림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물 두 컵에 양념 넣고 뒤적뒤적 해주세요. 이제 오래 끓여야 하는데 우엉의 맛과 향을 지키기 위해 뚜껑 덮고 중불에서 십오 분 끓여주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돼요. 십오 분 후 가운데를 열어보면 뚜껑을 덮고 끓여서 쉽게 타지 않아요. 이제부터 요리사의 역량이 중요합니다. 강불에서 번개 같은 손놀림으로 순식간에 볶아주세요. 여기에 쌀조청 세 큰술 넣으면 윤기가 잘잘잘, 식감이 쫀득쫀득, 침이 줄줄 흐릅니다.